입교와 세례 예식에 함께해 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 오늘 입교를 하고 또 세례를 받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입교와 세례 예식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입교와 세례를 받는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자녀의 확신 가운데 신앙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함께 이 예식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큰 기쁨과 또 신앙의 결단이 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이 예식 가운데에 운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먼저 입교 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입교 후보자분들은 호명하실 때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공서우, 김성주, 김소정, 박이든, 이주원, 전이지, 정예랑, 정예은, 조단. 네, 우리 9명의 우리 성도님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입교를 합니다. 입교 예식은 부모님의 신앙 고백과 서약으로 유아 세례를 받은 분이나 카톨릭에서 또 영세를 받으신 분들이 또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는 예식입니다. 입교 서약을 할 때에 이제는 자신의 신앙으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것이죠. 앞으로 이제 신앙의 여정 가운데에 하나님을 내가 믿고 의지하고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에 의해서 또 누군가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신앙이 아니라 이제 나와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 속에서 신앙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 입교 서약을 할 때에 함께 계시는 우리 부모님 또 가족 성도님들께서는 입교 서약을 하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자신의 신앙으로 하나님을 잘 섬겨 나갈 수 있도록 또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입교 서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을 들고 입교 서약을 할 텐데요. 질문을 드리면 큰 소리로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그 진노를 면치 못할 줄 알고 하나님의 크신 자비하심에서 구원 얻는 것 외에는 소망이 없는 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믿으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구원해 주신 것을 믿고 성령님을 믿음으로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을 확실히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을 뿐만 아니라 그의 가르침과 생활의 모범을 따라 살기로 서약합니까? 여러분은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며 교인으로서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예, 발을 내려주시고요. 지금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서약하신 것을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또 지켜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입교 서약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공서우, 김성주, 김소정, 박이든, 이주원, 전이지, 정예란, 정예은, 조단, 하나님 앞에 또 교회 앞에 믿음의 고백과 서약을 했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본인의 입으로, 본인의 결단으로, 본인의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9명의 입교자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셔서 일평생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살아가게 해주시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이들의 신앙의 여정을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믿음의 동역자를 만나 함께 주님을 섬겨나가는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고 영세교회 공동체 안에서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부모님과 가족, 이제 주변 성도님들 그 기도와 또 후원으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이 귀한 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헌신한 부모님과 가족들, 성도님들의 그 수고와 헌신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입교자 9명의 영혼을 주님께 맡기오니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악한 사탄 마귀가 틈타지 않도록 늘 천군 천사를 보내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세례 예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세례 후보자들을 호명할 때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김명숙, 김은정, 김현주, 박진수, 신강우, 지신자, 최승연. 세례 예식은 앞서 또 이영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을 들으셨지만 예수님께서 나의 구원자이시며 나의 주님이심을 마음으로 믿고 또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는 예식입니다. 세례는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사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세례를 받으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이제 세례를 받으실 때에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살아감으로 평생 주님과 함께 살아가고 평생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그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또 이 자리에 세례 받을 때까지 또 함께 하신 부모님, 또 가족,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귀한 분들이 또 여러분들이 세례 받을 때까지 함께 기도해 주셨습니다. 또 세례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례 이후에도 끝까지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과 가족과 성도님들이 또 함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우리 일곱 분이 세례를 받을 때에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이 귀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뿐만 아니라 또 각자 하나님 앞에 신앙의 고백을 하는 결단의 시간들이 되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른손을 들고 서약을 하겠습니다. 질문을 드리면 큰 소리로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그 진노를 면치 못할 줄 알고 하나님의 크신 자비하심에서 구원 얻는 것 외에 소망이 없는 줄을 믿으십니까? 네, 믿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죄인의 구주가 되신 줄 믿으며 예수님께서 자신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으십니까? 네, 믿습니다. 여러분은 성령님의 은혜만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서약합니다. 여러분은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며 교인으로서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서약합니다. 예, 발을 내려주시고요. 이제 하나님과 교회 앞에 서약을 하기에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이제 우리 김명숙 성도님부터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세례 베풀 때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아멘으로 함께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김명숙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축하드려요. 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김은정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김현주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박진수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신강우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지신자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최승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우리 세례 받으신 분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김명숙, 김은정, 김현주, 박진수, 신강우, 지신자, 최승현 성도님께서 세례를 받고 이제 평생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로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귀한 영혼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앞으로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여정과 신앙의 여정 가운데에 하나님의 돌보심과 보호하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사탄 마귀가 넘어뜨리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늘 지켜주시고 천군 천사를 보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영세교회 공동체 안에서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리게 도와주시고 또 교회 안에서 믿음의 동역자를 만나 함께 주님을 섬겨나가는 기쁨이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풍성한 삶을 살아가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을 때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분들이 세례를 받으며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까지 곁에서 함께했던 부모님, 가족, 성도님들의 수고를 기억하여 주시고 끝까지 이 귀한 분들이 영세교회 세례교인으로서 성도로서 귀한 삶과 사명을 잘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돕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이 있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입교자들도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제가 선포하겠습니다. 입교자 공서우, 김성주, 김소정, 박이든, 이주원, 전이지, 정예랑, 정예은, 조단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영세교회의 입교인이 된 것을, 세례자 김명숙, 김은정, 김현주, 박진수, 신강우, 지신자, 최승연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영세교회 세례교인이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우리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 시간 우리 입교와 세례를 받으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참 감회가 새롭고요. 예, 저는 세례를 1990년 5월 20일 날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날을 늘 기억하고요. 제 핸드폰 번호도 0520이 5월 20일, 네, 세례받은 날이 5월 20일이라 그것이 제 핸드폰 번호입니다. 0520 5월 20일은 제 인생의 새로운 출발의 날이죠. 오늘 입교와 세례 받으신 우리 성도님들, 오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매년 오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고백하고 신앙의 결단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목사님들이 나와주셔서 우리 입교와 또 세례 받으신 분들 십자가 목걸이를 증정하겠습니다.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제 입교와 세례 받으신 우리 믿음의 귀한 형제 자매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수 있기를 그러한 기도하는 마음으로 십자가 목걸이를 드립니다. 여러분 십자가 목걸이, 예, 우리 다 받으셨나요? 안 받으신 분 있나요? 안 받으신 분 없죠? 다 받으셨죠? 네, 우리 또 장로님들께서 나와주셔서 우리 축하의 꽃과 선물을 전달할 텐데요. 특별히 오늘 선물은 blessing brush라고 해서요. 저희 교회 또 유호선 집사님, 구하나 집사님 가정에서 blessing brush를 준비했습니다. 이 blessing brush는요, 이렇게 솔로 이렇게 깨끗이 씻는 건데요. 이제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입교와 세례 받으신 분들이 늘 이렇게 쓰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함을 받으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꽃다발 준비한 거 있으면 지금 꽃다발을 준비해 주시고요. 우리 장로님들도 들어가지 마시고 나와주시고 우리 목사님도 나와주셔서 우리 함께 야곱의 축복으로 축복할 텐데 이 찬양을 하면서 우리 꽃다발과 또 선물 이렇게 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장로님들 나와주셔서요. 우리 같이 주변에 서서 우리 축복하는 시간 또 축복 기도하는 시간 가질 텐데요. 우리 장로님들, 목사님들 나와주셔서 우리 입교 세례 받으신 분들 옆에 이렇게 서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나와도 괜찮고요. 우리 선생님들, 중등부 선생님들, 전사님, 또 우리 청년들 축복하고 싶으신 분들 이렇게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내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아멘. 이제 우리 함께 축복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우리 장로님, 목사님, 선생님들, 우리 또 부모님들, 우리 가까이 가셔서 우리 손을 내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계시면 다 올라오시고요. 부모님들은 우리의 자녀의 등에 어깨에 손을 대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어깨에 손을 대어 주시고요. 우리 선생님들 또 우리 자녀, 우리 부모님들 올라오세요. 부모님들이 올라와서 우리 부모님들이 계시면은 우리 자녀의 어깨에 손을 대어 주시기 바라고요. 또 부모님이 없는 친구들도 있어요. 우리 또 세례받은 친구 중에 부모님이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 친구는 우리 선생님들이, 전사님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부모님이 교회 안 다니는 친구가 세례를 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 친구가 그 집안에 정말 믿음의 이제 출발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할 것은요, 정말 믿음을 지키기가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특별히 우리가 입교받은 우리의 중등부 친구들과 또 우리 성인도 있습니다. 입교하신 분도 계시지만 정말 신앙의 길을 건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손을 얹고 기도할 텐데요. 이 마지막 때에 우리 입교와 세례받으신 우리 귀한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정말 신앙생활 잘 끝까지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지켜달라고 우리 합심해서 중보하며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너무나도 귀하고 소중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아버지 힘든 이제 신앙의 길을 걸어갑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 탄생한 우리 세례자와 입교자들이 있습니다.
정말 이 세상의 이 마지막 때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신앙의 길을 걸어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영세교회 공동체로 모여서 이들에게 함께 세례와 입교를 통하여 축복하며 축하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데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힘이 되어줄 수 있도록 기도하고 격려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부모님이 신앙생활하지 않고 정말 이제 혼자 스스로 신앙생활하는 아버지 강우 형제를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정말 아버지 그 영혼을 통하여 믿지 않는 모든 가족들이 예수님 믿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너무나도 귀하고 소중한 자녀들이 이 시간 탄생하였사오니 우리가 이들을 위하여 더욱더 품고 기도하는 영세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이곳에 모인 성도들에게 믿음의 선배된 자들로서 아버지 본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길을 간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몸소 보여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세례받은 7명과 입교 9명의 영혼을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셔서 16명의 영혼을 하나님 지켜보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세례자와 입교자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과 능력 더하여 주시옵고 세례받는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함께 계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입교와 세례를 받은 우리 16명 귀한 영혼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중보하며 기도했습니다. 우리 목사님들이, 장로님들이, 교육자분들이, 선생님들이, 부모님들이, 또 우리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함께 이 시간 기도했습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16명의 이 귀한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가까이 있는 분들 격려 한번 해주시고 축하한다고 한번 해주시고요. 이렇게 또 자녀들 한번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들 한번 안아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자리에 앉을 때까지 우리 박수로 한번 격려했으면 좋겠습니다.